영국 총리 관저는 15일 내년 의장국을 맡는 선진 7개국 정상회의에 한국과 오스트레일리아, 인도의 3개국을 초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신문 가디언 전자판에 의하면 영정부는 중국 등에 대항해 민주주의 10개국에서 협력하는 D10 구상의 일환으로서 제휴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타임스지에 따르면 중국의 화웨이 기술을 대체할 5세대 이동통신 시스템 기기 제조업체를 육성하기 위해 영국 정부는 D-10 구상을 모색해왔습니다. 영국 총리 관저는 존슨 총리의 인도 방문을 발표하는 성명 중 G7을 언급하며 민주주의 국가들과 공통의 과제를 풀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일본인 네티즌은 이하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결과를 보면 지난 대전에서 미국은 잘못된 결정을 한 거다. 일본이 중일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 뒤에서 중국과 손을 잡고 일본을 쓰러뜨릴 궁리를 했지만 사실 당시 미국은 일본과 손잡고 중국을 꺾을 궁리를 했어야 했다. 과거 일본이 전쟁을 벌인 상대가 지금 어떤 나라가 돼 있는가를 생각하면 자연히 알 수 있다. 결국 일본이 옳았던 거다. 그러나 미국은 일본을 두려워한 나머지 잘못을 저질렀다. 전후에도 그 전쟁은 일본이 잘못했다고 날조 역사를 만들어냈다. 이제 와서 중국을 위험시 해보았자 때는 늦었다.
잘못된 결정을 한 게 아니라 100년간 계속 잘 못하고 있는 거다. 미국은 전후에도 일본을 경계하여 중국에 힘 실어주다가 이제 와서 발을 구르고 있는 거다.
한국만 시련이네 이건. 중국에 붙을 건지 민주국가 무리에 붙을 건지 결정하란 소리.
기껏 사양길에 접어든 쓰레기 영국 법칙이나 공부해라.
초대야 좋지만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돌아가겠지. G7에서 상대해줄 나라가 있기나 하나.
이거야 중국 포위망에 너도 껴라는 협박밖에 더 되나? 지금쯤 어떻게 하면 중국님의 기분 상하지 않게 할까 하고 안절부절하면서 필사적으로 머리 굴리겠지.
분명한 시험이지. 머리가 나쁜 나라라 단순한 초대를 선진국 진입에 명실공히 성공했다고 하겠지.
라고 반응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